그리고 또 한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결혼관은 어떠한지 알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성교제는 언제부터 어떻게 하는 것이 합당한지요? 하나님의 합당한지요? 목사님의 답변을 기다립니다. 그랬는데요. 우리 교회 결혼관은 어떠한지, 우리 교회 결혼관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성경에 있는 결혼관이죠. <laughs> 성경에는 결혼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했는지, 결혼관이라 그러니까 우선 그 결혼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다 그랬죠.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마태복음 19장에 그런 말씀이 있는데, 하나님이 짝지어 준다는 것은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그리고 그 결혼이라는 것 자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겁니다. 예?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보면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그런 말씀 있잖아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안에는 결혼을 하든지, 뭐 사업을 하든지, 무슨 이사를 하든지 뭘 하든지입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결혼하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돼요. 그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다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했어요? 예? 하나님이 짝지어주는 것은 아마 구원받은 사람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기 자녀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도록 결혼을 잘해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수 있잖아요. 이제 남편은 아내를 잘 만나야 돼요. 예? 처음에 사람이 이제 잘 만나야 되는 일이 있어요. 사람이 이 세상에 그 팔자가 몇 번 변한다 그래요. 첫 번 태어날 때에 부모를 어떻게 만나느냐 하는 데서 팔자가 시작돼요. 그렇죠? 우선 부모를 잘 만나야 돼요. 이거 만나는 건 아니지만 사실은요. 그것도 만나기는 만나는 거지 뭐. 부모님에서 나도. 부모님을 어떤 부모님에서 태어나느냐 하는 데 있어서 자기의 그 생애가 결정되는 겁니다. 이제 그래서 부모님을 잘 만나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선생도 잘 만나야 돼요. 이는 팔자하고는 큰 문제 없을지라도요, 선생을 잘 만남으로써 훌륭한 사람이 되는 사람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보다도 또 한 번 팔자가 달라진 것은 결혼을 잘해야 돼요. 예. 남편은 아내를, 남자는 아내를 잘 만나야 되고 여자는 남편을 잘 만나야 돼요. 응? 그럼으로써 자기 생애가 거기서 결정이 됩니다. 예? 그렇지 않겠습니까? 또 물론 <clears throat> 친구도 잘 만나야 돼요. 예? 친구 잘못 사귀어가지고 인생을 망치는 사람도 많아요. 좋은 친구 만나가지고 참 덕 보는 사람도 있고요. 훌륭하게 되는 사람도 있고, 나쁜 친구 만나서 생애를 망치는 사람도 많아요.
예, 그래서 적어도 이제 팔자가 변하는 것은 태어날 때 부모님으로 인해서 자기의 그 생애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그 살아있고, 결혼할 때 또 한 번 그것이 결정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제 결혼을 해야 되는데, 결혼은 자기의 어떤 행복과 자기의 육신적인 어떤 만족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좀 더 효과적으로 살기 위해서, 전도서 4장에 있는 대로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나으면 저희가 함께 수고함으로 좋은 상을 받을 것이니라 그랬잖아요. 혼자 있는 것보다 두 사람이 낫다. 한 사람보다 두 사람이 나으면 저희가 함께 수고함으로, 저희가 혼자 할 수 없는 거 두 사람 할 수 있잖아요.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하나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결혼식 주례할 때 그 말씀을 항상 합니다만은, 자, 혼자 할 수 없는 것을 두 사람이 이제 해요. 그 사이에 하나님이 같이 계시니까 삼겹줄도 돼요. 응? 그런데 두 사람이 합심해서 더 효과적으로 주를 위해서 살고 두 사람이 함께 수고함으로 금세와 내세에 좋은 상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아모스 3장 3절에 보면은 두 사람이 의합지 않고야 어찌 동행하겠으며, 그런 말씀이 있어요. 두 사람이 의합지 않고야 어찌 동행하겠느냐. 두 사람이 뜻을 합해야 돼요. 응? 뜻을 합하고 마음을 합해서 살지 않으면은 어떻게 같이 동행하겠느냐. 이 결혼이라는 것은 평생 이제 동고동락하는 건데요. 그런데 우선 구원을 받은 사람이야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수가 있어요. 거듭나지 않은 사람을 통해서는 하나님이 영광을 받지 않으세요. 그러면 우선 결혼을 축복해 주시는데 어떤 사람을 축복해 주냐? 구원받은 사람의 결혼을 하나님이 축복해 주세요. 구원받지 않는 사람이 만나는 거는요, 그건 하나님이 짝지어 주는 거라고 할 수 없어요. 예? 그래서 그럼 하나님 짝지어 주는데 어떻게 짝지어 주느냐 하면 구원받은 사람을 반드시 구원받은 사람과 결혼을 해야 됩니다. 예? 왜 구원받고 나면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형제 자매고 소망이 같지요. 소망이 같아야만 사는 목적이 같아요. 소망이 다르면은 사는 목적도 다르고, 사는 목적이 다르면 사는 방법도 달라요. 예? 그럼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가진 사람은, 거듭난 사람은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졌기 때문에 사는 목적이 같아요. 목적이 같기 때문에 방법도 같아요. 예? 이제는 한 말씀 안에서, 한 성령의 다스림 안에서, 이제 교제 안에서 이제 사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 율법에 보면은, 출애굽기에 보면은요, 소와 나귀를 결의해서 갈지 마라. 그런 말씀이 있어요. 소하고 나귀해서 나귀하고 같이 멍에를 매가지고 갈면 어떻게 됐어요? 나귀는 펄쩍펄쩍 뛰려고 그러고 소는 느리느리가 이게 이 템포가 안 맞는 거예요. 응? 예. 그러니까 소하고 나귀하고 결의해서 갈지 마라. 그 말은요. 일이 안 되는 거예요. 일이. 응? 거듭난 사람하고 거듭나지 못한 사람하고, 예, 두 사람이 생활이 맞지 않아요. 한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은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자 하는 마음이 있고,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마음은 세상에 있기 때문에 세상의 욕구를 생각하고, 어? 자기의 육신의 만족과 행복을 찾으려고 할 거고, 어? 한 사람은 위로 올라가고 한 사람은 두더지처럼 땅속으로 들어가려고 하고, 이게 되겠어요? 주일날 되면 한 사람은 교회 가자고 그러고 한 사람은 놀러 가자고 그러고, 예, 서로 불행해져요. 두 사람 다. 예. 그래서 거듭난 사람은 반드시 구원을 받은 사람과 결혼해야 된다는 것은 그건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예, 고린도후서 6장을 찾겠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14절 6장 14절 14절부터 16절까지 같이 읽어봅시다. 너희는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내가 저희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저희 하나님이 되고 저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하셨느니라. 예, 여기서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마라. 그런데 예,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마라. 이 멍에라고 하는 거는요, 동업하는 것도 멍에입니다. 예, 그런데 구원을 받은 사람하고 구원 안 받은 사람하고 동업하면요, 이건 뭐 10중 8구 문제 생깁니다. 그리고 결국 가서는 구원받은 사람이 손해를 봐요. 예? 예, 구원은 잘 돼도 문제입니다. 잘 되면은 구원 안 받은 사람은 그 자기가 뭐 욕심을 많이 채려 그래요. 잘못되면은 자기 손해 안 보려 그래요. 구원받은 사람은 이 세상 사람처럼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욕심을 부리고 싸우고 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양보를 하고 말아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이 결국 손해를 봐요. 제가 꼭 부탁하는데 구원받은 사람이 구원받지 않은 사람하고 동업을 한다든지 같이 멍에를 하면 같이 하면 안 돼요. 그건 주님의 뜻이 아니에요. 그런데 결혼만큼 멍에를 같이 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예? 이제 평생을 같이 이제 동고동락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는 삶을 같이 하고, 예? 목적을 같이 하고, 그 목적을 위해서 살아야 될 테니까. 근데 믿지 않는 자와 어떻게 같이 하겠느냐 그거예요. 같이. 응?
멍에를 같이 할 수가 없지요. 그러니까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 빛과 어둠이 사귈 수 없잖아요. 예? 우리가 어두움 가운데 행하면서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는 말은 거짓말하는 거라고 요한일서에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했잖아요. 예. 어두움 가운데 있는 사람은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세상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어두움입니다. 어두움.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겠느냐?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예? <clears throat> 그리스도와 귀신이 어찌, 예? 조화되겠느냐? 응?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그건 불합당한 거예요. 그건 같이 될 수가 없어요. 어떤 사람, 너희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그랬으니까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겠느냐? 안 된다. 어떤 사람은 결혼해가지고 전도하면 될 거 아니냐? 전도 그렇게 쉬운지 아세요? 예. 그리고 전도를 그렇게 쉽게 되지도 않을 뿐 아니라요. 벌써 믿지 않는 자와 결혼했다고 하는 것 자체가 불순종인데 불순종해놓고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기대하는 것은 잘못입니다. 불순종하면 벌써 하나님의 징계가 내려오는데 되겠어요? 제가 그동안 쭉 전도하면서요, 구원받은 사람이 구원 안 받은 사람하고 결혼한 사람 봤어요. 예. 되게 육신적인 조건 때문에, 응? 예, 인물이 잘생겼다든지 뭐 돈이 많다든지 학벌이 좋다든지 세상적으로 뭐 유명하다든지 그런 것 때문에 육신적인 조건 때문에 신앙적인 것을 양보를 해요. 그래서 결혼했어요. 결혼할 때는 같이 구원을 받겠다든지 믿겠다든지 신앙의 자유를 주겠다든지 그렇게 결혼하는데 <laughs> 결혼하고 나면 소용없어요. 예. 믿지 않는 사람하고 결혼해가지고 10명 중에 1명 구원 받을까 말까 해요. 안 됩니다. 그거는 뭐 기름통을 짊어지고 불 속에 들어간 거하고 똑같아요. 그거는 신앙도 실패고 거의 육신적인 생활도 실패합니다. 그거는 응? 될 것 같으면 된다고 하지요. 예. 어떤 사람들은 아, 이게 결혼해가지고 전도하면 되지 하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그건 거짓이에요. 예. 속임수예요, 완전히. 응? 되지 않습니다. 그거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그 결과를 하나님께 맡게 되는데 자기 욕심대로 살면서 하나님을 자기 행복을 위해서 자기 육체의 만족을 위해서 이용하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용을 안 당하셔요. 네.
그리고 벌써 이제 신앙생활에 문제가 생깁니다. 신앙생활을 올바로 하려고 하면 많은 고통이 와요. 시험이 와요. 그것부터 이제 징계가 시작되는 거예요. 제가 뭐 그 실제 교회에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과 결혼한 사람들 수없이 봐봤는데요. 아주 철저히 실패해요. 그 중에 우리 교회에서 사라진 사람도 많아요. 아마 구원받지 않은 사람과 결혼해가지고 아주 고통하고 그러다가 다시 돌이켜가지고 겨우 신앙생활을 하는 둥 마는 둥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거의 아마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그럼 신앙생활을 포기하는 거죠. 물론 이제 구원을 받은지 안 받은지 모르겠어요, 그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다면은 하나님이 아마 그냥 두지 않을 거예요. 오래전 일입니다만은 어떤 자매가 구원을 받았는데 구원받기 전에 사귄 남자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자매가 자기 사귄 남자에게 그랬어요. 나 당신하고 결혼할 수 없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 나는 믿지 않는 사람하고 결혼할 수 없다. 나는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도 구원받으면 될 거 아니냐. 그래가지고 이제 전도를 해서 구원을 받았다 그랬어요. 근데 가짜 구원이었어요. 그게. 구원 받았다 그러면 얼마 두고 봐야 되거든요. 구원 받은지 안 받은지. 그런데 이제 가짜 구원인 것을 알면서도 이 자매가 이 사람 가짜가 드러나기 전에 얼른 결혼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서둘러서 결혼해버렸어요. 결혼해가지고 3일 만인가 자다가 남편이 죽어버렸어요. 자다가 죽어버렸어요. 이유 없이 그냥 자다가 머리가 벽에서 툭 떨어지더래요. 죽어버렸어요. 그 자매의 성이 은씨였습니다. 은자매라고. 예? 자, 그런 건 하나의 대표적인 예고요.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하고 구원받지 않은 사람이 결혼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신명기 22장 10절 같이 읽어봅시다. 같이 읽어봅시다. 너는 소와 나귀를 결의하여 갈지 말며 양털과 베로 섞어 짠 것을 입지 말지어다. 너는 소와 나귀를 결의하여 갈지 말며, 소와 나귀를 결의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결의해서 갈 수가 없잖아요.
양털과 베실로 섞어 짠 것을 입지 말지어다. 양털은 주님의 은혜를 가르친다면은 양을 깎아서 만든 거잖아요. 예? 주님의 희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라고 한다면은 베실은 인간이 노력해서 짠 것입니다. 응? 그런데 만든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은혜와 자기의 공로를 섞어서 입는다고 하는 것은 믿고 있는 거예요. 그거. 그러면 영락없이 지옥 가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합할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을 말합니다. 응? 두 사람이 결혼해서 살다가 구원받지 않은 사람이 한 사람이 구원을 받았을 때는 그것은 양심적으로 책임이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 사람은 이제 나머지 구원받지 않는 남편이나 아내를 구원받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남편일지라도 그 아내의 말로 말미암지 않고 행위로 구원을 받게 해야 된다. 베드로전서 3장 1절 2절 쭉 보면은 먼저 구원을 받은 남편이 구원받을지 아내가 구원받을지 받았다 그러면은 구원받지 않은 사람이 이래 지켜봐요. 아, 구원을 받았다 하는데 구원받았다는 아내가 어떻게 사는지 이렇게 지켜본다고 남편이. 말만 구원받아야 된다, 구원받아야 된다 그러면서 자기 마음과 생활은 도무지 변하지 않고 사치와 허영이나 하고 막 바가지나 끓고 육신적이고 세상적이면은 이 구원받은 게 저런 것이면 그 구원을 안 받을란다. 응? 먼저 구원받은 사람이 잘못하면은 다른 사람들 구원받는 길이 콱 막혀버려요. 그래서 가까운 사람은 먼저 구원받은 사람의 말로 아니라 그 행동을 봐요. 행위가 어떻게 변하는지 잘 알아요. 자기 가까운 가족이 제일 잘 알아요. 그래서 전에는 맨 사치하고 허영하고 뭐 그리고 막 세상 욕심만 꽉 찼고 바가지는 끓고 하는 여자가 어디 가서 성경 배우다가 뭐 깨달았다고 구원받았다고 하더니 사람이 싹 달라졌거든요. 예? 그래서 그게 야, 이상하다. 뭔가 있긴 있는가 보다. 저 며칠 가는가 보자 그랬는데 아, 꽤 가거든요. 점점 달라지거든. 그래서 남편이 그게 아, 뭔가 이게 진리가 좀 있긴 있구나. 저 자기 아내를 무엇이 저렇게 변하게 했을까? 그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물어온다 그랬어요. 예, 알려고 해요. 그래서 남편들이 구원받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 그래서 아내 된 자여 네가 남편을 구원할지 않느냐? 예? 남편 된 자여 네가 아내를 구원할지 않느냐? 응? 초대교회에서는 두 사람이 살다가 한쪽이 구원받으면 아, 구원 안 받았으니까 남편하고 살 수 없다, 이런 사람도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마라. 그러면 살기 원한다면은 남편을 버리지 마라. 응? 남편을 구원해야 될 거 아니냐 그래요. 그 구원을 받도록 더 잘해야 됩니다. 예, 아주 그렇게 해서 선악과를 먼저 여자가 따먹었잖아요. 따먹고 어떻게 꼬셨길래 그래 남편이 아담이 그걸 받아 먹었겠어요. 예? 이제 여자가 먼저 이 생명과를 먹었잖아요. 이제 구원받았으니까 어떻게든지 꼬셔가지고 또 먹여야 돼요. 그걸 하나 못 꼬셔요? 그래? 어떻게든지 꼬셔요. 잡숴봐요. 나 먹어봤더니 좋아요. 아주 기쁘고 행복해요. 자, 당신도 잡숴봐요. 그래서요. 기어코 먹여야 돼, 이걸. 물론 남편이 먼저 구원받으면 아내를 구원받도록 잘 도와줘야 될 거예요. 예, 그게. 그런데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 이제 먼저 구원받은 사람은 이제 나머지 남편 아내를 구원받도록 도와줘야 되고, 그런데 이제 그런데 결혼할래야 구원받은 사람이 없다. 뭐 이제 자매들은 많은데 이제 형제들이 숫자가 적다. 그러면 이제 구원받은 형제를 만나지 못해서 결혼을 못하는 자매들도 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믿지 않는 자가 결혼을 할 수는 없어요, 물론. 응? 바울 사도는 그런 사람들에게 뭐라 하는지 압니까? 상대자가 없어서 결혼을 못하는 것뿐 아니라 여자나 남자나 시집가고 장가가는 것 좋지만은 안 감으로써 하나님을 위해서 더 살고자 하는 사람은 그것도 좋다 그랬어요. 고린도전서 한번 봅시다. 7장에. 고린도전서 7장 36절을 보겠습니다. 누가 자기의 처녀 딸에 대한 일이 이치에 합당하지 못한 줄로 생각할 때에 혼기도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마음대로 하라. 이것은 죄 짓는 것이 아니니 혼인하게 하라. 그러나 그 마음을 굳게 하여 또 부득이한 일도 없고 자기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그 처녀 딸을 머물러 두기로 마음에 작정하여도 잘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처녀 딸을 시집 보내는 자도 잘하거니와 시집 보내지 아니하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참 이상한 말이죠. 딸을 시집 보내는 자도 잘하거니와 시집 안 보내는 자도 더 잘한다. 근데 딸을 시집 못 보내면은 막 이제 나이는 이제 차고 그러면 이제 부모가 아주 이제 애탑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경상도 말로는요, 딸을 이제 치운다 그러잖아요. 결혼시키는 걸 치운대요. 걸레 치우듯이. 얼마나 그 거치장스러우면 치운다고 할까 그래. 예? 근데 사실 참 마음을 정하고 좋다. 어떤 사람은 결혼해서 열심히 살지만 나는 혼자서 열심히 살겠다. 그런 사람도 있어요. 결혼 안 해도 결혼한 사람 이상 열심히, 아니 오히려 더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사는 사람도 있어요. 예?
이 성경을 기록한 바울 사도는 총각인지 호랩인지 모르지만 하여튼 혼자 산 사람입니다. 아내가 없었어요, 바울 사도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아, 이게 참 사정 몰라서 그렇지 그러는데요. 그게 아니고 하나님을 위해서 자신을 바치기로 하고 거룩한 구별해서 마음을 정하고 주님에서 살고자 하는 사람 잘하는 것이다. 혼자 사는 그게 외로움도 있고 괴로움도 많겠지만은 마음과 뜻을 깨끗하게 해서 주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주님 앞에 가서 더 큰 상급과 영광을 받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런데 대개는요, 끝까지 혼자서 그 어떤 어려움이 있고 그래도 혼자 살면 참 좋겠는데, 젊을 때는 좋다, 혼자서 살아 좋다고 하는데요. 나이가 점점 들면서 그 육신적인 그 어떤 외로움도 있고 어려움이 있고 그럴 때는 남편이 있으면 이럴 때 얼마나 좋겠나 이래가지고요. 굉장히 혼자 사는 것에 대해서 너무 외롭게 생각하고 불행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예? 만일 그로 말미암아 어떤 시험을 받는다든지 그런다면은 그런 사람은 빨리 결혼을 하는 것이 훨씬 나은 거죠. 그래서 그만한 혼자서 주님을 위해서 자기 생애를 바쳐서 살 그런 어떤 그 각오라든지 그 어떤 믿음 그런 것이 없으면 결혼해서 사는 것이 훨씬 낫다고 했어요. 그래서 대개 남자나 여자나 혼기가 되면은 결혼하는 것이 그게 하나님의 섭리고 그게 가장 순리적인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응? 그렇지 않으면은 그런 혼자서라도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데 아무 문제 없이 살 수 있는 어떤 그 확신과 그런 어떤 각오, 그 다음에 자기 혼자서라도 무엇이든지 해서 주를 위해서 살고자 하는, 혼자 사는 사람일수록 주님 위해서 더 많은 일을 해야만 그게 어떤 기쁨과 보람을 느끼고 살 거예요. 응? 그런 것이 있든지, 아니면 결혼해서 주님 두 사람이 열심히 주를 위해서 산다든지. 결혼할 수 있는 사람은 결혼을 하려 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결혼하도록 도와주고, 결혼 아무리 하려고 해도 적당한 형제가나 자매가 없어서, 대상자가 없어서, 응? 결혼하지 못하는 거야. 그게 할 수 없죠. 그때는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혼자서 사는, 주를 위해서 살라고 하는갑다 하고 또 혼자 사는 것도 필요할 겁니다.
그런데 이제 살다가 이제 남편이나 아내나 죽었다고 하자, 한편이. 재혼하는 문제에 대해서도 성경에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은 39절. 아내가 그 남편이 살 동안에 매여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하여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응? 어떤 사람은 아이고 저런 남자를 만나가지고 내가 평생 골병 들고 아이고 빨리 안 죽구나. 혹시 그런 사람이 있으면 안 되겠죠. 응? 예. 근데 남편이 있는 동안에 다른 남자에게 가면은 이제 그거는 이제 음부가 되는 것이고 간음죄를 짓는 것이고 큰일 나는 거예요. 근데 남편이 죽으면은 그 남편의 법에서 자유하게 된다 그래요. 자기 뜻대로 시집 갈 것이다. 갈 수 있다. 그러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라는 말은 구원을 받은 사람하고 재혼을 해야 돼요. 예? 그래서 어떤 형제가 혼자 됐다, 자매가 혼자 됐다, 그분이 신앙이 확실하고 그러면요, 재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도 필요해요. 그러나 구원을 받지 않은 사람하고 재혼하면 안 돼요. 주님 뜻이 아니에요. 주 안에서만 할 것이라는 말은 주님 뜻 가운데서 믿음 안에서만 해야 된다 그겁니다. 40절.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그러나 재혼하지 않고 혼자 주님을 위해서 살 수 있는 믿음이 있다면 그것도 좋겠다. 바울사도는 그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 결혼관에 대해서 뭐 이 정도 얘기하면 될런가 모르겠다. 네.